안녕하세요. 벌써 2021년 2월입니다. 오늘 저희가 데이터 시각적 분석할 내용은 각자 모바일에 있는 건강 앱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시각적 분석을 할 건데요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아이폰에 대한 부분입니다. 만약에 안드로이드 폰 쓰고 계신 분들은 구글 플레이 등을 통해서 관련된 앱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한번 개별적으로 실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아이폰에 있는 건강 앱에 있는 걸음 수에 대한 대시보드입니다. 그래서 상단에는 하루를 통해서 비교를 할 수가 있고요. 또는 연간, 월간, 주간 단위로도 저희가 비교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현재 아이폰에 있는 이 화면 그대로 실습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. 관련된 앱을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시각적 분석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QS Access라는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제가 데이터를 개별적으로 선택을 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요. 먼저 row에는 이것을 시간 단위 또는 일간 단위로 저희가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column을 저희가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steps, 즉 걸음수만 선택을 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저희가 연월 기준으로 평균 걸음수 화면을 보여줄게요. 그래서 boxplot 형태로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. 먼저 QS Access 앱을 통해서 저희가 Create Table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올 수 있는 데이터들은 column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끝났는지, 그 다음에 거리 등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 저희는 start와 그 다음에 steps 이 두 개를 가지고 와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은 데이터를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통해서 헬스 데이터를 가지고 왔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column들이 있는데 저희는 start와 steps 이 두 가지만 활용하겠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column은 숨기기 처리하고요. 그 다음에 start는 날짜 형태로 변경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트 1으로 넘어갈게요. 그러면 이 gray색 라인을 기준으로 위에는 차원, 밑에는 측정값이 되는데 저희는 이 steps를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기본 속성에서 집계 방식은 평균으로 변경하겠습니다. 이유는 월별로 해당되는 날짜가 31일이 있고요. 30일도 있고 28일 형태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평균으로 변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start를 13만 놨고요. 이거를 연, 월 기준으로 두겠습니다.
그 다음에 Steps 더블 클릭하면 연월 기준 평균 걸음수가 나올 거고요. 이거는 저희가 우측 상단에 있는 표현 방식 또는 Show Me를 선택한 다음에 Boxplot을 선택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맞춤에 있는 표준을 전체 보기로 변경하고요. 그러면 연월 기준으로 평균 걸음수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제 개인 데이터인데요. 이거는 2018년까지는 평균 걸음수가 증가했다가 떨어지는 추세를 볼 수가 있고요. 특히 2018년은 10월에 유독 많이 걸었는 것을 이렇게 outlier 형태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시트는 연월 기준 평균 걸음수라고 한번 해볼게요. 두 번째 시트에서는 제가 뭘 할 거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기별 평균 걸음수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똑같이 Steps 더블 클릭하면 평균 걸음수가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Start라고 되어 있는 이 날짜 형태의 필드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열 선반에 두겠습니다. 그 다음에 파란색 불연속형 분기 스타트 선택을 하면 1, 2, 3, 4 분기로 나올 거고요. 저희는 마크를 라인이 아니라 막대로 변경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특정한 연도별로도 한번 살펴볼게요. 스타트를 드래그해서 분기 뒤로 두면 연간별로 나오게 되는데요. 실제로 막대 차트 길이로도 저희가 평균 걸음수를 알 수가 있지만 이거를 색깔로 구분시켜 보겠습니다. Steps를 드래그해서 색상 마크에 넣고요. 그 다음에 색상 범례는 단일한 색상이 아니라 주황색, 파란색 다중으로 변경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같은 분기라도 특정한 연도에서 낮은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거는 집계 방식을 합계가 아니라 평균을 바꿨기 때문에 이거는 아직 2021년이 1월밖에 저희가 데이터를 쌓지는 않았지만 평균 걸음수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평균 라인 한번 추가해 볼게요. 좌측에 있는 분석 탭에서 평균 라인을 드래그해서 테이블 위에 두면 이 전체 4년 이상의 데이터를 저희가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평균 일간 8690걸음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또는 이 평균 라인을 패널에 두시면 각 분기별로 볼 수가 있고요. 이 분기별 평균 라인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신 다음에 편집을 눌러서 레이블은 사용자 지정에 계산과 값을 동시에 보여줍니다. 그 다음에 라인은 점선으로 하고요.
대신 이 라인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서식에서 이 참조선 레이블을 맞춤을 가로를 우측으로 정렬합니다. 그러면 2분기 때 평균적으로 많이 걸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4분기, 1분기, 3분기 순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1분기에서 이 2021년에 대한 값이 너무 적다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제외 처리하면 이 평균값이 좀 더 높아질 것 같고요. 그래서 대체적으로 3분기가 지금 떨어졌는데 아무래도 3분기가 7월, 8월, 9월이다 보니까 여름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평균 걸음수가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분기별 평균 걸음수라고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새로운 워크시트 선택을 하고요. 이번에는 다시 한번 워크시트를 변경해 보면 이렇게 연월 기준으로 일간별로 쭉 표현한 다음에 제가 만걸음, 즉 만보를 기준으로 색상을 파란색과 오렌지색으로 한번 구분시켜 보겠습니다. 스타트를 연, 분기, 월로 펼쳐놓고요. 저희는 분기는 제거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스타트를 마우스 오른쪽 잡고 드래그해서 행 선반에 넣은 다음에 여기를 일간별로 표현하고요. 그 다음에 steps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. 대신 여기는 마크는 레이블이 아니라 사각형 변경하고요. 이 평균 steps를 레이블이 아니라 다시 그냥 색상 마커에 넣을게요. 그 다음에 표준을 전체 보기로 변경하고요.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색상 범위는 왼쪽으로 보내겠습니다. 색상을 대비로 두기 위해서 단일한 색상이 아니라 색상표를 주황색, 파란색 다중으로 하고요. 이번에는 주황색을 제가 강조하는 색상으로 변경할게요. 그래서 두 번째 옵션인 반전을 선택합니다. 그 다음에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파란색이 좀 많이 있는데요. 저희는 여기 적용 버튼 위에 있는 고급 버튼에서 가운데 값은 시작과 끝, 즉 최소값과 최대값 사이에 있는 정 가운데 있는 값이 아니라 이 가운데 값을 저희는 만보를 기준으로 색깔을 구분시키겠습니다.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만보 이상인 곳은 오렌지색 계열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확인 버튼 선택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색상 마크에 있는 테두리는 흰색으로 해서 이렇게 구분 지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연월 기준으로 평균 걸음수를 역시 총계를 두고 색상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총계는 왼쪽에 있는 사이드바에서 분석 패널을 선택한 다음에 총계를 열 총합계에 두고요. 그 다음에 이 총계 부분에도 제가 색상을 추가하기 위해서 색상 마크에서 색상 편집, 그 다음에 총계 포함이라는 네 번째 옵션을 선택하고요. 확인을 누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총계는 저희가 상단에 표현하기 위해서 분석 메뉴에서 테이블 레이아웃에 있는 고급 버튼, 이 아니라 여기선 총계가 있겠죠. 총계에서 바로 열 총계를 맨 위로 선택을 하면 여기 상단에 올라오게 됩니다. 쭉 보시면 2020년은 5월 이후에는 계속 파란색으로 봐서 걸음수가 10,000보 이하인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깔끔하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 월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서식에 날짜에 대한 부분은 숫자 또는 0 포함 숫자로 이렇게 쓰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총합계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요. 사실 지금 steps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기 때문에 총합계가 좀 어울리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총합계 마우스 오른쪽 가운데 있는 서식을 선택하고요. 그 다음에 총합계에 있는 레이블은 총합계가 아니라 평균을 나타내는 AVG로 변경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일별 평균 걸음수로 해서 색상으로 구분해서 제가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다시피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외부 활동이 적다 보니까 평균 걸음수가 이전에 비해서 색상으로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습을 하지 않겠지만 이런 형식으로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제가 처음에 살펴봤던 것처럼 아이폰에 있는 이 이미지 그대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전날에 비해서 얼마 정도 늘었는지 줄었는지를 막대 차트 길이도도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또는 주간별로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역시 여기도 평균 라인을 추가를 해서 좀 돋보이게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전주 대비, 그 다음에 이번 주, 최근 1주 이런 형식으로 전전주와 2주 전과 비교를 해서 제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살펴본 내용은 다시 한번 살펴보면 휴대폰에 있는 앱에 있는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온 걸 연습을 해봤고요. 그래서 설정을 한 다음에 실제로 이렇게 구글 시트 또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통해서 데이터를 옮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태블로에서 불러온 다음에 다양한 형태로 저희가 시각적 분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